자, 여러분의 여름밤 어떠신가요? 덥고 짜증나시죠? 예. 자, 오늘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의 짜증나는 여름밤을 힐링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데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보미입니다.
아, 지금 여기가 어디죠?
네, 여기는 전북 완주죠.
그렇습니다. 완주입니다. 이 완주에 위치한 이 시원한 휴양림 속에서 우리만의 음악 캠핑을 즐겨볼까 하는데요. 보미 씨, 오늘 캠핑의 구성이 어떻게 되죠?
네. 네, 여러분의 심장 박동수를 최대치로 올려줄 일곱 남자 인피니트, 더불어 여름밤에 딱 어울리는 발라드 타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 요건 같이 해줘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Rock and roll!
Rock and roll!
예, 자, 아, 락밴드와 함께할 떼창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다가 아니죠. 저희 에이핑크를 필두로 한 시원시원한 걸그룹 행진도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음악 캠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계속 보고 싶어지는 사인조 걸그룹 플레이백. 그 전에
네, 함께 뛰고 싶은 무대 위에 신흥 악동 놀자의 무대입니다. 다 함께 Let's music!
뮤직! 자, 엠비씨 뮤직 프라임콘서트. 아, 오늘의 음악 캠핑 다음 무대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빨라진 텐션을 잠시 쉬게 해줄 발라드 타임인데요.
네.
돌아온 발라드 가이 이기찬 씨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먼저 십 년 전 노래를 빵 띄워놓고 무대에서 사라졌던 두 남자가 십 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남성 듀오 테이크의 무대입니다. 다 함께 Let's Music.
Music!
자, 한여름밤 저 데니와 보미가 진행하는 음악 캠핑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보미 씨, 우리가 말이죠.
네.
나름 구성이 있죠, 그죠?
그쵸.
네.
그럼요. 신나게 시작해서 뜨겁게 타올랐다가 잠시 감미로운 멜로디로 힐링도 했다가 시원한 맥주 한 모금 마시고 갓 튀긴 뜨거운 치킨 한 입 <laughs> 베어 먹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하, 야하, 와하.
와우.
자, 이번에 어떤 무대가 준비되어 있죠?
네, 다시 한번 뜨겁게 뛰어야죠. 우리의 심장 박동수를 다시 한번 끌어올려줄 두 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열세 명의 hot boy 세븐틴이 기다리고 있고요.
자, 그보다 먼저 막내 여동생처럼 상큼발랄 귀여운 엔씨알을 만나보겠습니다. 다 함께 Let's Music.
Music.
자, 한여름밤에 즐기는 음악 캠핑 엠비씨 뮤직 프라임 콘서트를 저 데니와
네, 보미의 진행으로 즐기고 계십니다.
맞습니다. 자, 이어서 여름밤을 더욱 상큼하게 만들어줄 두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건강미 넘치는 섹시 파워 걸그룹 베스티, 그리고
네, 여자인 제가 봐도 정말 사랑스러운 그녀죠. 박보람 씨의 무대입니다. Let's music.
뮤직. 보미 씨, 여름휴가 못 갔죠, 바빠서.
네. 네, 아, 저희 컴백 시기랑 겹쳐가지고 못 갔지만 그래도 스케줄과 함께 이렇게 여름을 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라 참. 네. 아, 안타깝습니다.
네.
만약에 갈 수 있다면 어디로 가고 싶어요?
갈 수 있다면 시간이 없어서 멀리는 못 갈 것 같고요.
네네네.
어, 대신에 락 페스티벌을 꼭 가보고 싶어요. 또 요즘에 굉장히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락페.
네, 맞습니다.
네, 락페 요즘 많이 열리죠.
네.
아, 그렇다면 말이죠. 어, 오늘 이 시간에 보미 씨가 이 잠깐의 락페 맛보기를 할 수 있게 좀 만들어 드릴게요.
오.
자, 남자들의 노래방 애창곡으로 사랑받는 두 팀의 밴드입니다. 원조 꽃미남 밴드 버즈.
네, 그보다 먼저 소름 돋는 고음의 락밴드 플라워를 만나볼까요?
네, 뮤직.
Let's music.
자, 전북 완주에서 보내드린 엠비씨 뮤직 프라임 콘서트. 아, 음악으로 여러분과 하나 되는 정말 짜릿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는데요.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시원한 야외에서 신나는 음악을 즐긴 이 시간 여러분 어땠어요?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나요? 네.
네.
자, 저도 여러분과 그리고 보미 씨와 함께해서 정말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 역시도 오랜만에 이렇게 공기 좋은 데서 어, 정말 힐링하는 기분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너무 아쉽습니다. 네.
그쵸. 시간이 좀 빨리 간 것 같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보미 씨처럼 이 밤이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어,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멋진 팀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같은 뜨거운 밤에 가장 잘 어울리는 남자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무대를 점령하는 강렬한 카리스마 인피니트의 무대를 끝으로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지오디 데니였고요.
네, 에이핑크 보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